히들공입니다. 오늘은 이 분이랑 이, 이분들이랑 같이 슈퍼 시티 램페이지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죠? 바로 가졌습니다. 부서지면 안 되지 않나? 잠깐만, 내가 대신 맞아야 되기도 하잖아. 그럼 하나 또? 컷. 이 중에서 한 명이 컷이 될 겁니다. 만약. 오, 꽤 하는데, 어, 이제 좀 화가 가라앉았네요. 첫 번째는 노멀이니까 반드시 보이겠죠? 오케이, 스타파워 줬어? 아주 줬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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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 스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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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우 야, 못 이길 수도 있겠다, 우리 지금.
Mangusni.
음, 이거. 노멀부터가 좀 그러면 안 되는데. 지금쯤 끝났어야 되는데. 지금 끝나네. 반응 좀 보도록. 엘프모 딜러로 좀 좋겠죠? 셸리가 더 좋은데, 딜러로. 처음부터 간다. 잠깐만. 깜짝이야. 저번보다 강해졌나? 지금, 아, 잠깐만, 내가 벽을 부수면 안 되나? 벽 부수면 이것도 이거, 이것도 포함되나? 어, 이거 아파, 아파, 아파. 하지마, 하지마. 그거 피지 엄청난 파워 그거 나오는데. 얘도 뭔가 좀 크레이지니까 좀 난이도 올라가면 나옵니다. 아, 포코가 힐러 줘야 되는데. 어, 살려줘. 아. 음, 그 중에서 한 번 부활해줬는데 때려, 때려, 때려. 때리세요. 지금 때려야 됩니다. 빨리 빨리. 궁 쓰세요, 궁 쓰세요, 궁 쓰세요. 망할 수도 있겠고. 잠깐만, 그리고 왜, 왜 좀 장수 중이었나? 장수는 나쁜 좀, 아! 음, 주호님 계속 공격해야 합니다. 그럼 일 퍼센트 차이입니다. 어, 음, 여기 지금 처음부터
한평생을 실수로 진 후 팀원들은 나가고 나 혼자 남겨진 끝에.
안 찼을게요. 그게 무슨 말이야? 어, 뭐야, 얘도 난이네? 나보다 레벨도 낮은 게 나오네.
으, 아주 아주 아프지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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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무섭다. 내 친구 괴롭힌 놈 누구야? 여기 왜 못 깨냐? 가라앉을까? 근데 아주 그냥 사정없이 때려줍니다. 원래 화가 가라앉을 때 때려줘야지. 그냥 때리면 사람이 죽게 됩니다. 싸나운 녀석들 좀 봐. 하나. 와, 갔다 왔다 씨. 생각만 해도 화가 나구만 이놈. 아니 지금 실화냐? 나니가 뭐 어째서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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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날려버린 거 뭐야? 그치. 한 번이네 한 번. 야, 조절 좀 하고 와라. 아이고, 오! 내가 여기서 왜 나와? 그만큼 유튜버를 유명해서. 나이스 콜 두 명! 야, 너 이거 가재 없냐? 너 지금 나 놀리는 겸. 지금 놀릴 게 없어서 왜 나를 노려, 이 자식아. 너 인중제 있어? 응. 너 자꾸 나 괴롭힐래? 응. 보통 가재 쓰면 이렇게 데미지 몇 들어가요? 삼천이십 들어가. 원래 이게 콜트 총알이 다 맞으면 데, 들어간 데미지예요. 그래서 콜트 총알 하나도 깎이는 거 아니겠습니까? 설명 읽으면 이렇게 나오지 않나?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시나? 콜트 데미지가 짱이라고. 아, 엠번과 레온 꼭 얻고 싶다. 그럼 못 깨는 데가 없는데. 진짜 랭크 올려도 진짜 쉬워. 진짜 일인 줄 알아, 진짜.
레온, 레온, 엠버가 레온을 역전했어. 그 정도 레온보다 좋지. 원, 뭐라고 해야 할까. 엠버는 거의 원걸, 레온이 사정거리가 늘어난 녀석? 그렇게 불러야 될 것 같은데요. 으, 빨리 체력 깎아. 궁을 써야 되지 않겠어? 네이노, 궁을 쓰라. 궁을 쓰지 않으면 이, 야, 궁 왜 안 쓰냐? 와, 궁 써, 궁 써, 궁 써, 궁 써. 헤이, 마법사. 야, 아니면 법사래. 아, 진짜 왜 쏘는 거 실화냐? 니가 뭔데 많아. 으아. 어, 바로 역전. 아니, 왜 계속 화나냐고. 너도 못한 거 아니야? 아니, 잘하구나. 야, 그렇다고 이, 사람마다 게임을 못할 수도 있지. 취급하는 건 너무 나빴네. 이렇게 예상하는 내가 나빴나? 그래. 오, 동세궁. 영남보스 됐어.
게임은 끝.
이십 퍼센트. 야, 인지하겠다. 옛날에 이거 엄청 쉽게 깼는데. 옛날엔 좋아요가 여덟 개, 댓글이 두 개씩 달렸는데 유튜브랑 관련 있는 얘기군. 여기에도 마침 내가 티비에 나오는 것처럼. 이 소리 좀 그만해. 어디냐? 슈퍼시티, 코인샤워, 이벤트, 챌린지, 크레이지. 마스터까지. 어, 뭐야, 아이아이. 오, 아이아이 깼어. 원래 마스터가 최선이었지. 한번 여기도 깰 수 있을까?
Danger, run away, think of your future. You have been eliminated. Teamwork for the win. Just a regular day at the office. Run away, think of your future. Sorry, playtime is over. Danger, danger, I got you.
깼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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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깼냐? 깼냐? 야, 깼냐? 깼냐? 야, 드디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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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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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팀 잘 만들었다! 야, 야! 야, 깼냐? 깼냐? 야! 어, 야! 깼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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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뭐야, 이 봤냐? 야! 야! 대박이다. 여긴 다음은 못 깰 것 같기도 한데 도전해볼까? 구독을 안 누르면 이렇게 돼. 구독을 안 누르면 이렇게 돼. 구독을 안 누르면 이렇게 돼. 눌러야 되겠다. 으아! 우와! 우와! 우와!